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처음처럼 야생화에서요 몇 아이 좀 데리고 왔는데요. 언박싱 하면서 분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애니시다입니다요. 자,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요. 애니시다가. 자, 작년에 키우던 제 애니시가 한번 보실게요. 저기 안에서 저렇게 하고 있어요. 이제 꽃몽우리가 막 형성 중이에요. 작년에 요렇게 제가 항아리에다가 요렇게 심었었죠. 항아리에서 해서 저 안에 이제 저렇게 있는데요. 정상적으로 피면 한 삼월 어, 이렇게 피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이제 막 형성 단계예요. 꽃몽우리가요. 노란 병아리처럼 요렇게 되어 있어요. 깜찍하고 예쁘죠? 자, 요게 이만 원인데요. 만 팔천 원 요렇게 해주고 계시잖아요. 흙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고 또 이걸 다 털어야 되는지 어쩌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이 많으셔요. 그래가지고서 제가 요걸 하나 데리고 왔어요. 아주 뭐 꽃이 엄청나게 이렇게 나고 있죠. 자, 요거는 분갈이 영상을 따로 올려드릴게요. 요거는요, 분재수형 장수매라 그래서 삼만 원짜리인데요. 어, 요게 조금 요거보다 큰 것도 있었죠. 요건 작은 거예요. 제가 요걸 하나 갖고 왔는데 요거 선물 받은 거요. 몇 년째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이, 삼 년째. 자, 요렇게 해서 키울 수도 있지만 요렇게 키워놓은 건 물 관리를 정말 신경 써서 잘 해주셔야 돼요. 굉장히 작아요. 여기 흙도 적게 들어가 있고 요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자, 요거는 수형 그대로 요렇게 다져졌기 때문에 제가 요렇게 이제 잘 키우고 있지만 항상 요거를요, 저런데 화분 위에 있죠. 요렇게 올려놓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럴까요? 물 말릴까봐. 요렇게 흙을 요렇게 작게 사용하시면 굉장히 또 키우는데 또 신경이 쓰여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요렇게 하나 있고요. 요것도 요렇게 하나 있어요. 아까 그거는 저기지만 요거는 작년에 홑, 두 개 다 홑 장수매예요. 요건 작년에 요렇게 근상으로 된 거 있죠. 요거를 하나 가지고 와서 요런 화분에다가 요렇게 이제 심어 놨는데요. 요것도 꽃이 요렇게 잘 피고 있죠. 자, 요것도 삼만 원짜리예요. 요것도 근상으로 약간 요렇게 드러난 건데, 그리고요, 요거는 겹이에요. 겹장수매인데 어, 흑겹 장수매 이만 사천 원짜리예요. 자, 요렇게 해서 심어놨는데 요것도 이제 초기 요렇게 빵긋빵긋 트고 있어요. 이거는 가지치기를 하지 않고요. 그대로 이렇게 길게 늘어진 수형채로 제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왜냐면 꽃 다 보고 이제 요렇게 좀 잘라주려고요. 여기에도 살짝 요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요거는 겹이에요.
자, 이것도 겹장수매인데요. 아마 이거 기억나실 분 계실까요? 제가 이거 근상으로 심는다고 이거를 여기 플라스틱에 여기 바깥에는 란석을 이렇게 채워놓고 여기 뿌리 근상 만들기 한다고 원래는 이렇게 된 걸 가지고 왔잖아요. 뿌리를 조금 올렸죠. 이래가지고 근 일 년 키웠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요것도 이제 잘 살고 이렇게 있어요. 수형도 뭐 이쁘지도 않고 그냥 요런 식으로 지금 이제 이렇게 자라고는 있는데요. 뿌리를 근상으로 내기 위해서 올해 요거를 조금 좀 이제 요걸 잘라내고요. 요렇게 요만큼을 잘라내고 요걸 조금 좀 파내서 요게 뿌리를 좀 들어 올리려고 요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요렇게 화분에서 요렇게 만들어가는 중이라 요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근상으로 만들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요. 이게 이렇게 자라려면, 이것처럼 이렇게 돌출을 시키려면은요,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점이요. 자, 요걸 삼만 원짜리 분재수형 장수매 요걸 하나 갖고 왔어요. 요거를 어, 분갈이 하는 것도 굉장히 궁금해서요. 명자도 나오고 장수매도 막 나오고 이러잖아요. 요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뽑아서 그대로 옮기시기만 하시면 되는데, 요것도 해서 제가 요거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요, 저기 안에 흑광사라는 거 있죠. 어, 저거는 장수매라보다 명자라고 해야 될까요? 하나 큰 것도 하나 있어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장수매나 명자는요, 보통 노지에서도 월동이 잘 되고요. 화분을 크게 사용하시면 저기가 잘 돼요, 월동이. 그런데 이제 화분에 이렇게 작게 사용하시면 이렇게 안에서 키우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키우실 때 밖에서 아예 노숙을 이렇게 시키시는 분은 화분을 좀 크게 사용해 주세요. 이런 거 한 두 배 되게 이렇게 요렇게 작게 요렇게 해가지고는 한 영하 한 십 도까지는 요게 월동이 잘 될 수 있겠지만 더 이상 내려가면 또 요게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화분을 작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안에서 무가온이라도 안에서 키워주시고, 화분을 크게 사용하시는 분은 밖에 주택이나 밖에 옥상에 놔두셔도 돼요. 그런 걸 참고하셔가지고 환경에 맞게끔 요렇게 이제 분갈이 해주시는데요. 자, 흙은요, 처음토 사십, 토동이 흙 사십, 요거를 원바이오를 이십을 넣었어요. 자, 그래갖고 이제 요렇게 해서 비벼서 요렇게 들어갈 텐데요. 여기에다가 제가 저기를 조금 넣었습니다요. 어, 계피가루 조금 넣었어요. 요번에 그 우물정에서 가지고 온 굽다리 분인데요. 원래는 이게 동그랗게 돼 있어요. 구천 원짜리예요. 근데 여기 찌그러진 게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요걸 갖고 와봤어요. 자, 여기 십오 나오고요. 옆으로는 십사인데 실질적으로 한 십사 되겠죠. 요렇게 동그랗게 돼 있는데 요게 약간 좀 옆으로 된 거 요렇게 있어서 요 굽다리 분을 갖고 왔어요. 요거보다 조금 좀 길이가 있는 거는 만 원이고 이렇습니다. 흙을요 조금 좀 요렇게 넣어 볼게요.
자, 요, 요 정도로 요렇게 넣어보고요. 뽑아 보겠습니다. 우차, 이게 철사가 메어져 있을까요? 철사가 메어져 있네요. 철사가 워낙 굵은 걸로 단단하게 이렇게 묶어졌어요. 밑에 아래 벤치 같은 걸로 밑에서 빼시고요. 자르시고, 자, 이렇게 하면은 이게 빠져요. 빠졌는데 이게 분갈이를요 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보니까 다 털어서 이렇게 되어서 나왔네요. 보니까. 자, 이렇게 강하게 이런 걸로 묶어놨어요. 자, 묶으실 때는 조금 좀 저거보다 좀 약한 걸로 묶어주세요. 너무 세요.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렇게 해줄 거예요. 자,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흙 비벼 놓은 거요. 자, 이렇게 하시면서 위에 높이를 좀 맞추세요. 이제 이렇게 해서 흙 넣으시고요. 흙을 이렇게 다 채우신 다음에 밖에 있죠. 살짝 이렇게 눌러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올라올 부분 있죠. 고개를 여기에서 여기 바깥에는 이렇게 살짝 눌러 주시고요. 왜냐면 흙이 바깥으로 이렇게 도망갈 수 있거든요. 여기가 여기 전보다 올라가게 이렇게 심어졌어요. 보통 보면 꽃들은요 이렇게 심어야지 좀 예쁘더라고요. 밑에 푹 들어가게 심는 것보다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복토를 해주세요. 마사로 이런 식으로요. 돼요. 바로 이렇게 물 줘가지고요. 맑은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오 회 이상 아주 여러 번 이렇게 주세요. 왜냐면 뿌리가 지금 다 털려서 왔잖아요. 한번 털려서 왔는데 또 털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좀 스트레스 받습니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늘에 한 일주일 정도 두세요. 밝은 햇빛이 들어오는 장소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햇빛으로 차츰차츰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건 추워도 괜찮아요. 한 영하로만 안 떨어지게 요렇게 관리하시면 꽃도 피고 요게 새순도 나오고 아마 이럴 겁니다요. 긴기아난 요게 백화인데요. 요 길이가 한 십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 미니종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요게 팔천 원 했었는데요. 육천 원 요렇게 해주고 계시는데 몇 포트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요게 꽃이 본지가 제가 한 달 정도 됐어요. 너무 오래 개화를 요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요걸 하나 가지고 왔어요. 자, 요렇게 해서 요걸 한번 옮겨 볼 텐데요. 긴기아난은 그냥 요렇게 키우셔도 돼요. 키우셔도 되는데 요렇게 빼셔가지고 옮기실 때, 자, 집에 바크가 있으신 분들은 바깥에 바크로 옮겨주시고, 바크가 없으신 분들은 수태를 해주면 되는데, 수태가요 이게 조금 좀 관리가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처음터로 해주려고 하는데요. 자, 요거 희경화분이에요. 만 오천 원짜리 요렇게 하나 골라온 건데요. 밑에 란석을 많이 깔았어요. 이렇게 여기 많이 깔고요. 여기에다가 처음터를 요렇게 올려주세요. 올려가지고서 요렇게 단단하게 배수 잘 되게 요렇게 해서 톡톡톡톡 두들겨 주세요. 항아리식으로 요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아랫부분을 가습될 위험이 있으니까 요렇게 해서 란석하고 요렇게 처음돌에서 요렇게 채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보시기면 알겠지만 뿌리가 너무 건강하죠. 하나도 뭐 이게 죽은 거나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그대로 요렇게 들어갑니다. 요렇게 들어가면서 바깥에만 있죠. 요렇게 해서 처음토로 채워주는데요. 이 긴기아난들이 보통 자랄 때 보면은요, 이 뿌리가 꽉 차서 요렇게 자라야지만이 꽃을 잘 피워주더라고요. 이 크게 화분을 크게 사용 안 하고 꽉 차야, 화분 키우는 화분이 꽉 차야, 뿌리가 꽉 차야 이렇게 꽃을 잘 올려줘요. 보통 난들이 보면요, 이 난뿌리는 바깥으로 나와도요 굉장히 잘 자랍니다요. 자, 이렇게 해서 바깥에만 이렇게 채워줍니다. 화분이 그렇게 큰 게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염두에 주시고요. 난들은 가습이 돼가지고 죽지, 이게 뭐 저기 뭐야 어, 물을 안 줘가지고 말라 죽는 경우는 없어요. 보통 키우다 보면 전부 다 가습돼서 죽습니다. 바크가 있으신 분은 바크로 이렇게 해주세요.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요. 이 뿌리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두세요. 막 바깥으로 이렇게 흘려 내려오면서도 이렇게 자라요. 이 뿌리가 이렇게 이렇게요. 이게 뿌리가 돌았다고 하는데 어, 썩거나 이러면 얘를 제거를 해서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지금 굉장히 건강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요렇게 해서 키웁니다. 요렇게 키우는데도 잘 자라요. 자, 이런 식으로 부작도 해서 키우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깔망 있죠. 그런 거나 아니면은 또 어떤 분은 다 그 다 땡땡에 가면은 하수구 그 플라스틱 물 거름망 있죠. 거기다 넣어서도 이렇게 키웁니다. 잘 됩니다. 저도 그렇게 해서 키우고 있는 거 있어요. 거름망에 요렇게 넣어서 고리 요렇게 해가지고 키우면 잘, 의외로 잘 자랍니다. 근데 요거 키우는 포인트는요, 가끔가다 저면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물은 이게 흙이 바짝 마른 다음에 주셔야 돼요. 이거 난들은 줄어요. 그런데 이렇게 저면을 할 때 영양가 있는 물 있죠. 그런 거에다가 한 삼십 분씩 이렇게 저면을 하면 좋고요. 위에서 상면을 해서 물을 쭈르륵 주면 이 바크가 물을 잘 먹지를 않아요. 자주 주는 것보다 난들은 한 번을 주더라도 푹 먹게 주는 게 중요해요. 모든 난들이요. 그러니까 상면으로 주르륵 흐르게 되면 난석이나 바크나 수태나 이런 게 물이 잘 안 먹거든요. 푹 담궈서 이렇게 저면을 꼭 이렇게 해주세요.
어, 적당한 거를 어, 찾지를 못했어요. 사실 요만한 화분이면 좋은데요. 화분이 요건 좀 너무 큽니다. 요번에 선물 받은 서인경 화분 육만 원짜리인데요. 어, 커서 위에다가 밑에다가 란성을 이렇게 많이 깔았어요. 절반을 깔았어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서요. 이제 심어 줄 텐데요. 밑에다가 아랫부분에다가요. 어, 물을 좋아하긴 해요. 물을 좋아하긴 하는데 화분이 조금 좀 커가지고 어, 마사를 살짝만 요렇게 해서 깔아주고요. 요렇게 해가지고 깔아주고, 자, 처음토를 이렇게 넣어줄게요. 요렇게 넣어준 다음에 한번 볼게요. 자, 요걸 그대로 옮겨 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자, 한번 빼봅시다요. 요것도 자, 제 생각에는 작업이 돼서 나오지 않았나 싶었는데 뿌리가 밑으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오래 자랐나 봅니다. 한번 빼볼게요. 자, 고스란히 톡톡 엉덩이를 쳐서 자, 이렇게 빼봤습니다요. 야, 오래 자랐네요. 여기서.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잘 내려왔어요. 이게 여기 보시게 되면 아래에 배수층에다 경석을 좀 이렇게 넣었어요. 경석 뭔가 아시죠? 어, 화분에 온도를 많이 내려주면서 무름이 오는 식물에 이렇게 하거든요. 자, 녹소토에다가 경석을 이렇게 밑에 배수층으로 깔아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저도 배수층을 많이 깔았어요. 뿌리는 전혀 뭐 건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그대로 빼서 요렇게 하신 다음에요. 처음토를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갖고 살살살살 해서 지금은 화분이 커 보이죠? 그래서 밑에 아래다가 배수층을 많이 깔은 이유가요. 그래서 많이 깔았어요. 요게 작은 듯 싶어서. 근데 요게 성체가 돼서 좀 자라잖아요. 그럼 이 화분이 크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해갖고 위에 살짝 요렇게 올려가면서 또 흙을 요렇게 좀 채워주세요. 자, 더 채워줄게요. 이게 물 좋아해요. 물 말리면 안 돼요. 그래서 요렇게 화분을 크게 사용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었는데요. 조금만 위로 더 올려볼게요. 자, 살짝만 요렇게 해서 요만큼 해서 거의 뭐 요 높이랑 여기랑 비슷하게 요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요. 자, 흙 요렇게 한 다음에 복토 하실 분들은 마사로 요렇게 복토 해 주세요. 자, 이제 요렇게 되었는데요. 이걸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잎이요. 자, 이렇게 요런 거 조금 좀 상처받았잖아요. 잎 잘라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꺾어졌죠. 요거, 요것도요. 여기, 여기가. 자, 이렇게 해서 요렇게 잎 잘라주시고요. 구잎 이렇게 긴 거, 이게 다 오느라고 이렇게 막 다 꺾어졌죠. 요런 거 잘라서 깔끔하게 요렇게 해주세요. 왜냐하면 새 잎이 나와요. 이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요거, 요것도 꺾어졌거든요. 요렇게. 자, 요렇게 해갖고 잎을 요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요 정도면 잎이면 충분합니다요. 자, 이렇게 해서 자르던 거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잘라 주세요. 이것도 또 떨어졌네요. 요 정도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꺾어지지 않은 잎은 그냥 두시고요. 자, 이렇게 꺾어진 잎은 조금 이렇게 잘라 주셔도 되고, 이게 구잎이죠. 묵었잖아요. 요런 묵은 잎 정도는 이렇게 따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는 저는 바깥에다가 살짝 복토해 줄래요. 물 듬뿍 줍니다요. 흠뻑 주세요. 얘는 물을 좋아해 가지고요. 저는 여름에는 저쪽에 있는 거 매일 주고도 키웠어요. 그리고 겉흙이 마르면 듬뿍 듬뿍 주시고요. 직광을 쐬면요, 잎이 탈 수가 있어요. 반광에서 햇볕이 약한 데나 아니면은 밝은 빛이 들어오는 요런 곳에서 키우시면 됩니다. 물 많이 주시고요. 자, 조금 좀 집에 있으신 분들은 요렇게 미루 몰약 같은 것도 요렇게 있으시면 좀 쳐주세요. 요건 넉넉하게 쳐주세요. 장수매 요런 거는요. 지금 뿌리를 다 털었잖아요. 요렇게요. 자, 이렇게 해서 주시면 되고요. 자, 좀 뿌려도 줍니다. 자, 이 물망초는 삼 일 정도 매일 주세요. 물. 그리고 하루 건너뛰고 주시고요. 이틀 건너뛰고서는 아마 주셔야 삼 일에 한, 삼 일에서 오 일에 한 번은 주셔야 될 거예요. 이게 화분이 커도요. 물 말리지, 물 그 관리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처럼 이렇게 화분을 크게 사용하시고요. 웬만큼 관리가 되신다는 분은 적당한 화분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요, 이렇게, 어, 언박싱 하면서 분갈이 하는 것도 이렇게 해드렸고요. 또 나머지는 제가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입니다.